휴대전화를 보고 있다가도 사람이 지나가면 고개를 들어 유심히 얼굴을 확인합니다. 그러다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난 그가 이동한 곳은 승강장 앞. 그리고 마치 누군가를 찾는 듯 박 씨가 쉴 새 없이 두리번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때 박 씨의 SNS에 한 여성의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놀랍게도 조금 전 박 씨 앞에 서 있던 이 여성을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지하철에 오르자 박 씨도 뒤따라 지하철을 탑니다. 그의 시선은 줄곧 그녀에게 고정돼 있습니다.
SNS에 그 여성들 사진 주기적으로 이렇게 올리시던데, 예.
내가요? 그걸 어떻게 하세요?
방금 전에도 지금
예? 무슨 말이에요, 그게? 저는 그런 적 없어요. 대부분 거의 다 제가 아는 분 올린 거고, 그냥 멀리 이렇게 지나가는 거 풍경으로 찍다가 풍경 속에 사라져.
상대방의 의사에 반해서 지속적으로
공포감.
불안감.
스토킹 어쩌고저쩌고 그러는데 이 아가씨가 제가 있는 곳으로 계속 나왔어요. 제가 여기 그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한테 가서 야야야 이런 식으로 했으면은 제가 스토킹 같은 게 되죠. 근데 저는 여기 이렇게 앉아있고 나는 여기 10시에 있을게 이렇게 찍었어요. 근데 10시에 나와서 저쪽에 앉아있어요. 그게 다예요. 저는 그걸 기록으로 남기고 좋아해서, 물론 좋아하니까 나왔겠죠. 근데 좋아한다는 감정이 이렇게 순수하게 플라토닉한 그런 감정이죠. 이 아가씨는 자꾸 이렇게 눈빛으로만 마주하고 서로 통화도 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본인도 이제 슬슬 갈팡질팡하는 느낌이 들 거예요.